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시나이까? 욥기 13장 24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욥의 고난이 극심하고 자신의 옆에 있는 친구들조차 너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런 것이라고 정죄하는 가운데 욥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주께서 그 얼굴을 가리시고 자신을 원수로 여기셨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이라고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힘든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얼굴을 가리시고 주의 원수로 여기시기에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이라고 여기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얼굴을 가리시는 분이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얼굴 앞에 항상 우리를 두고 계시는 분이시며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 분이십니다. 또한 우리를 주의 원수로 여기지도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원수 같은 우리를 위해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심으로 주의 자녀로 삼아주셨고 이제 우리 안에 영원토록 함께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그러니 욥이 이러한 사실을 알았더라면 욥의 한탄은 사라지고 감사의 고백이 넘쳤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를 향하신 극진하신 사랑을 깨달아 안다면 어떠한 상황에도 감사를 고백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바꿔 이렇게 고백하길 원합니다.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얼굴이 늘 우리를 향하고 계십니까? 어찌 저희를 주의 자녀로 삼으셨나이까로 고백되는 하루 되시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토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엽꿀보다 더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욥의 한탄을 보며 우리도 하나님께 한탄하며 원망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지 못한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날마다 그 얼굴을 향하여 드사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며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와 영원하도록 함께하고 계심을 잊지 않고 감사의 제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주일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그 극진하신 사랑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 중에 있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셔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수능시험을 본 우리 수험생들 계속해서 주님께서 돌봐주시옵소서. 앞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믿지 않는 가족과 친지들, 이웃들 속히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영원토록 사랑하여 주시는 사랑이 무궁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